자, 반갑습니다. YGPLUS 주주 여러분들, 트레이더 비트와이입니다. 자, 어제 말씀드린 대로 제가 YGPLUS 눌릴 가능성 매우 높다고 했는데 오늘 좀 크게 눌렸죠. 장 시작하고 나서 마감을 12.36% 정도 해주었는데 이거는 뭐 당연한 눌림입니다. 이거 떨어졌다고 해서 이게 끝난 게 아니니까요. 너무 조급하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라인에서 제발 타점을 잡지 마셔라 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주식 전자서적 이거라도 받아보시고 내가 타점 잡을 때 잡기만 하면 떨어지는 분들, 이런 분들 꼭 주식 전자서적 받아가 보신 다음에 매매를 한번 진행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평소 타점 잡는 것보다도 완전히 안전한 타점을 또 잡을 수 있으니까 이번에 제대로 공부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할 거 뭐냐면은, 자, YGPLUS 일단 제가 연속해서 3일 동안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YGPLUS 차트 분석 또 이제 눌렸으니까 구간을 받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구간 체크를 해보고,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것까지 천천히 소개 좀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 유익하게 시청을 잘 하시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셔야지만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되니까요. 자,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YGPLUS 날봉 차트로 먼저 보실게요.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이 처음 장 시작하고 나서 많이 떨어졌죠. 그러다가 반등을 시작하고 결국 상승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미국이랑 일본이 관세 협상을 완료를 했어요. 총 15% 관세 협상을 또 마무리했기 때문에 시장이 안정화되면서 코스피 코스닥도 같이 반등을 하고 잘 마무리를 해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YG 플러스는 또 떨어졌죠. 그래서 어제 이제 이 라인 돌파 못하고 캔들이 윗꼬리가 달리고 몸통이 여기 라인에 걸쳐져 있기 때문에 제가 어제는 눌릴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매수를 다시 받아봐야 되는데, 자, 어디 라인에 좀 겹쳐져 있냐. 지금 제가 저번 영상 아마 보셨으면 아실 테지만, 제가 21선 기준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라인이 바로 이 차트에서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21선 라인은 이 빨간색 선이고요. 자, 여기를 돌파를 할 때마다 크게 상승이 나왔고 계속해서 지지를 해주었습니다. 지금 음봉 캔들 보면은 여기 지금 이격까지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우리가 내일 장 시작하고 나서 또 이제 이렇게 음봉, 강한 음봉이 나왔을 때는 조금 눌릴 텐데, 매수를 단타로 받아볼 자리는 8,660원, 8,660원에 딱 걸쳐져 있습니다. 그런데 자, 지금 여기서 RSI가 한번 꺾였어요. 그러니까 추세가 이때처럼 여기처럼 상승이 계속해서 나오려면은 이 꺾이는 무빙 말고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데 점점 더 고점이 높아져 가면서 어떻게 됐어요? RSI 꺾였죠. 이럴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이제 신규 진입은 조금 보류하시면서 관망도 괜찮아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지금 주가가 상승하는데 RSI가 끊겼다는 것은 이제 자금이 유입되는 제한이 많이, limit가 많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은 조금 대기를 하셔야 된다. 왜냐? 여기서 RSI 이렇게 꺾였잖아요. 여기서 한번 더 내려올 경우에는 한 번 더 이 저점 라인을 테스트하러 내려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지금 살짝 관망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외국인 매도세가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자, 기관이랑 개인은 좀 들어왔거든요. 근데 외국인 매도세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하락을 좀 크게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4시간 봉 기준인데요. 4시간 봉 기준은 지금 여기 갭 라인까지 형성하면서 하락을 해줬습니다. 이게 보통 하방 힘이 강할 때 이렇게 갭이 형성되면서 그리고 하락으로 이어지는데, 내일 또 이제 장 시작하고 나서 이 갭을 채우고 다시 이렇게 떨어지는 무빙도 가능합니다. 지금 라인 보시면은 역시나 21선 굉장히 중요한 게 결국 지지를 해주면서 마감을 해줬죠. 그래서 결국 21선 이탈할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좀 하방 압력이 강하니까 여기서는 좀 이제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물리신 분들, 이런 라인 사가지고 물리신 분들 절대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안 되는데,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실시간 보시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일단은 이 길게 이어져 온 상승 채널이 한번 꺾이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이것처럼 빠르게 위로 복귀를 안 할 경우에는 한 파동 더 크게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YGPLUS 같은 경우는 7,080원까지 최대 열어놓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물리신 분들 대응하는 방법 제가 정보방 입장하시면 직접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아래 번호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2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시켜 드려서 아직 진입 안 하신 분들 신규 타점 플러스 위에 오늘 물리신 분들 같이 어떻게 대응하면은 좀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지 제가 바로 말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이번에 아직도 입장 안 하신 분들 꼭 입장하셔서 잘 대응해 보셔서 YGPLUS 상승으로 크게 상승으로 마무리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끝으로 제가 이제 정보방 입장하실 텐데, 정보방 입장하시면 어떻게 좀 브리핑을 해드리는지 간단하게 소개 좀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간이 아마 저녁 늦게나마 시청을 하실 것 같아요. 영상 업로드를 하고 나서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업로드 되는 시간 때문에 아마 시청하는 시간이 조금 늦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좀 어떻게 하시고 계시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을 하시고 계십니다. 요즘 같은 장 같은 경우는 실시간 대응 싸움 못하면은 평단가가 너무 위에 물리거나 아예 말도 안 되는 타점에 잡히셔가지고 크게 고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이제 차트 교육 그리고 어떻게 매매하는지 그 방법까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아직까지도 입장을 안 하신 분이 계신다고 하면은 꼭 들어오셔서 이번에 같이 잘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오전 9시 전부터 나스닥 분석, 미장 분석이죠. 그리고 코스닥, 코스피 분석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고, 끝에는 관심주까지, 그날그날 관심주까지 나오고 있는데, 요즘 관심주, 제가 나가는 관심주 이것도 참고를 하셔서 엄청나게 크게 수익을 보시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한 정보망 들어오셔서 크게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에 같은 경우는 어떻게 시작하냐, 오전 8시 38분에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나스닥 그리고 미장 관련해서, 자, 위에 보시면은 나스닥 그리고 다우지수 S&P 500 하락, 그리고 혼조세, 어떻게 혼조세가 이어지고 그리고 왜 지금 혼조세가 이어지고 국채금리는 어떠며 이러한 이유가 증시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분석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요즘 트럼프 아주 난리도 아니죠. 트럼프의 이제 말 한마디에 따라서 이제 증시가 위아래 변동폭이 좀 크다 보니까 이거는 꼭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국장만 하시더라도 미장 같은 경우는 항시 요즘 지켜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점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징주도 마찬가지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요즘 일론 머스크랑 그 다음에 트럼프 대립관계가 좀 이어지다 보니까 계속해서 요즘 주가가 빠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다. 저가 매수 유입되어 3% 반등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주요 일정, 이번 주 좀 중요하게 지켜봐야 될 일정, 파월 연설 엄청나게 중요하죠. 그래서 코카콜라 그리고 록히드 마틴 그리고 필립스 모리스 실적 발표까지 있는 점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 아래 보시면은 이제 우리나라 주로 넘어오는데요. 그래서 7월 21일 시장 주도주 해서 제약바이오, 전력, 그리고 방산, 2차전지, 반도체, K뷰티, 폴더블 기타로 나눠서 제가 다 정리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한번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이게 들어오시면은 그냥 혼자 매매를 하시는 것보다 정보를 체크하시는 면, 그리고 타점을 잡는 면에서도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7월 21일 관심주 오전 이제 8시 53분에 제가 주로 나가고 있고, 자, 여기서 셀트리온 그리고 바이젠셀, 리튬포어스 그리고 코나이. 리튬포어스 오늘 상한가 갔죠. 그래서 엄청나게 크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관심주까지 체크를 해보시면서 만약에 물린 종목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 들어오셔서 잘 대응하시고 이번에 2025년 크게 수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아래 번호 있잖아요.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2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모든 정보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보 체크하시면서 타점도 잘 잡아보시고 이번에 크게 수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들어오셔서 저희가 뭐 돈 받고 그러는 게 아니고 들어오셔서 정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인사만 한 말씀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 전자서적 한번 소개 좀 해드릴게요. 자, 요즘 주식 매매 한다고 하면은 어디 가서 차트 보지도 못하면은 주식 매매 한다고 소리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술적 분석, 기본적인 기술적 분석 외에 심화 과정까지 잘 정리를 해놔서 총 10파트로 정리를 해놨고, 우리가 주식 매매할 때 꼭 알아야 되는 것들 위주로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20만원 상당의 주식 전자서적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한시적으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시적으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선착순 10분 정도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는 꼭 신청을 하셔서 받아가 보시면서 매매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번 기본적인 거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기 차트의 기본이라고 해서 지금 정배열이랑 역배열, 이평선이 지금 이평선 위에 있냐 아니면은 아래에 있냐에 따라서 추세가 상승 추세에 있고 하락 추세에 있고 바뀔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거 기본적인 거 61선, 121선, 181선 이런 설정하는 법 다 제가 적어드렸고, 그리고 옆에는 이제 역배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할 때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 라인이죠. 왜냐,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 짧은 반등 먹겠다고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리스크가 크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그리고 중요한 거, 이건 기본적인 내용이긴 하지만 모르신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이평선이 크로스가 되는 지점을 찾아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21선, 621선 골든 크로스, 그리고 61선이 121선에서 골든 크로스가 났을 때 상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하락만 하는 게 아니고 어느 시점에서 횡보를 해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고개를 올릴 때 이게 이동평균선이 따라오면서 역배열이 되었던 게 정배열로 바뀐다 해서 골든 크로스, 그리고 이 상승 추세가 하락 추세로 넘어올 때 이평선이 역배열로 다시 바뀐다. 바뀌는 지점을 데드 크로스라고 하죠. 이런 것을 아시고 매매를 하시는 거랑 모르고 매매를 하는 거는 완전히 타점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태까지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매매를 하셨던 분이라고 하면은 이번 기회에 제가 발간한 주식전자서적 보시고 공부도 해보신 다음에 안전한 타점, 이유 있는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면서 큰 수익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만 제가 딱딱 정리를 해놔서 이번에 발간을 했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보시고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발간한 주식전자서적 받아보시는 방법은 여기 번호 010-2846-6237, 이거는 문자 서적 선착순 10분 모집해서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서적도 받아가 보시면서 크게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